오늘 며칠이지? 오늘은 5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슬기로운 쏘가리 낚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생미끼를 잡아서 꺽지 낚시를 하려고 생미끼를 잡으려고 그 우주선 모양의 그걸 넣어놨는데요. 생미끼가 달랑 3마리 들어있습니다. 저 우주선 모양의 통발이 효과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쓰레기네, 쓰레기, 개쓰레기. 해서 포기하고 그냥 웜으로 꺽지나 잡아볼까 가봐야겠습니다. 출발해봅시다. 자, 지금 저는 제목에 보셨듯이 슬기로운 쏘가리 금어기 대신 꺽지 낚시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금요일 6시부터 지금 현재 5월 31일 일요일 새벽 1시 25분이네요. 지금까지 낚시를 하고 왔습니다. 뭔 낚시를 했냐? 쏘가리 꺽지 낚시를 하고 왔습니다. 쏘가리 금어기이기 때문에 댐권이나 강가에 꺽지가 있는지 꺽지 낚시하러 갔다 왔습니다. 아, 근데 꺽지는 안 나오고 쏘가리만 나오더라고요. 금어기니까 도로 살려줬습니다. 증거 영상이 있냐? 없습니다. 너무 격하게 만 한 30시간 이상을 낚시만 하느라고 카메라 찍을 겨를이 없었습니다. 영상은 하나도 없는데 증거 사진은 있습니다. 조그만 쏘가리 잡은 거 잡았다가 놔줬습니다. 사진이 하도 못 잡으니까 주작 아니냐 뭐 그렇게 믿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믿으셔도 됩니다. 주작은 아니고 여러 쏘가리를 잡았는데 작은 것들 다 놔줬습니다. 해서 증거 영상이 없는 관계로 사진만 갖고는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쏘가리 아니 꺽지 주마다 한 편의 영상을 찍는데요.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요. 이렇게 깜빡 잊고 영상을 안 찍는다거나 하면 못 올리는 경우가 생기는데 제 영상을 기다리는 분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한 편 일주일에 하루에 한 개씩은 올리고는 싶은데요. 시간이 안 되니 그나마 낚시를 갔다 와서 일주일에 한 편 정도를 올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생각처럼 잘 되지 않습니다. 이번 쏘가리 <laughs> 이번 꺽지 낚시에 대한 영상을 잠을 청하고 이따 일요일이니까 낮에 찍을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으나 한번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따가 지금 30시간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고어텍스 침낭 커버에다가 해가지고 침낭 안에서 정자 밑에서 자고 잘만은 하는데 아직은 조금 새벽 되니까 쌀쌀하더라고요. 자, 목적지에 다 왔습니다. 조그만 저수지인데요. 꺽지 낚시, 꺽지를 잡으러 왔습니다. 한번 해보고 탐사니까 나오나 안 나오나 해보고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 낚시하면서 다리 위에서 낚시를 하다가 웜통을 빠뜨렸습니다. 물에. 새로 싹 해가지고 정리해가지고 다 끼워놨는데 다리 위에서 낚시하려고 딱 수그리는데 이 주머니에서 통 빠지면서 다리 밑으로 딱 빠져가지고 수장시켜서 어찌나 부야가 나든가 양 짜증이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했는데 지금 차에다 놓고 왔네요. 다시 갖고 올게요. 예, 몇 번 해봤는데 힘드네요. 없어, 없어. 꺽지가 없어. 반대편도 좀 해보고 해야 될 것 같아. 아, 힘들어. 아, 지금 여기서 몇 번 던져봤는데 입질 딱 한번 봤습니다. 꺽지 잡으러 와가지고 입질이 톡 하는 거 한번 보고 꽝. 그리고 내일을 위해서 잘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오늘 낚시 여기서 끝.